마지막으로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의 말에 대해서 지적하겠습니다. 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 결정 전까지 헌법재판관 임명할 수 없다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. 세 가지 문제점 지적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같은 논리면 정책적인 이유로 한덕수 권한대행이 거부권 행사하는 것이야말로 더더욱 위헌적인데 지금 국민의힘은 한덕수 권한대행에게는 거부권을 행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것 자체로 논리 모순입니다. 두 번째, 헌법 111조 2항에서는 조금 전에 원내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뒤에 문구가 중요합니다. 임명한다입니다. 국회가 3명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임명한다입니다. 이 임명한다는 대통령의 재량권이 없이 국회 추천을 그대로 수용하라라는 헌법상 정신이고 사실상 의무 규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권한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의무를 이행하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권성동 주장은 그거 자체로 틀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헌법재판소법 23조 1항에서는 재판관 7명 이상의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지금 헌법재판소가 가처분을 받아들여서 6명으로 심리하고 있지만 그거 자체가 위법한 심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들이 끊임없이 지적되고 있습니다. 국회는 더 이상 이런 위법 상태를 방치할 수 없기 때문에 3명의 헌법재판관을 추가로 신속하게 임명 절차를 거치려고 합니다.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의 주장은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. 내란 정당과 내란 옹호당의 입장을 그대로 반영한 것에 불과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다음으로 이정문 정책위 부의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윤석열의 무모한 계엄 선포와.